안녕, 캐리앤북스의 엘리예요. 오늘은 오래전에 지구에 살았던 공룡 이야기를 해줄게요. 퓨처북과 함께하는 오늘의 이야기는 한반도의 공룡 점박이예요. 사람들이 생겨나기도 전 아주 아주 먼 옛날에 우리 땅에는 거대한 공룡들이 살고 있었어요. 목이 긴 부경고사우루스.
안녕, 나는 부경고사우루스야.
그리고 부리가 앵무새 같은 프로토케라톱스들도 보이네요.
내 입이 오리 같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모두 무섭고 사나워 보이지만 사실은 나뭇잎과 풀을 먹고 사는 순둥이 초식 공룡들이래요. 자, 여기서 전문가 선생님의 설명을 들어볼까요?
똑똑한 점박이의 공룡 백과. 안킬로사우루스, 토로사우루스, 디플로포도스, 캥거루.
아, 그렇구나. 역시 선생님은 달라요. 힘세고 무서운 공룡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타르보사우루스는 숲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강한 공룡이었다고 해요. 우리 원어로도 한번 들어볼까요?
There were also strong and fierce dinosaurs. They were carnivorous dinosaurs, which ate tiny insects, animals.
무서운 타르보사우루스라고 작은 새끼 때부터 그런 건 아니에요. 이리 쿵 저리 쿵. 또 점박이 너구나. 혼 좀 나야겠어. 엄마, 엄마, 쟤들 좀 보세요. 장난꾸러기 점박이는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어머, 무슨 일이니? 엄마 공룡이 나서자 점박이를 쫓던 공룡들은 모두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정말 엄마 공룡이 무섭긴 한가 봐요. 엄마, 나 배고파요. 이제 너도 스스로 사냥하는 법을 배워야 해. 점박이도 이제 혼자 사냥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와, 첫 사냥에 성공했나 봐요.
세월이 흘러 점박이도 이제 어른이 되었어요. <clears throat> 내 사냥 실력 좀 봐라. 점박이는 쏜살같이 달려가 칭타오사우루스를 덥석 물었어요. 이제 정말 무서운 공룡이 되었어요. 다른 공룡들이 슬금슬금 점박이를 피해 다녀요. 계절이 바뀌고 점박이는 진짜 어른 공룡이 되었어요. 여기저기 꽃들이 피어나는 걸 보니 왠지 모두가 행복해 보이는 것 같네요. 어머, 그러고 보니 다들 둘씩 둘씩 짝을 지어 다니네요. 둘씩, 둘씩, 둘씩. 점박이도 푸른 눈과 사랑에 빠졌어요. 그렇게 푸른 눈과 점박이는 함께 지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얼마 후 점박이는 점박이를 꼭 닮은 새끼 공룡들을 맞이하게 되었고 즐겁게 잘 지냈다고 해요. 알에서 깨어나는 새끼 공룡들이 정말 신기하네요.
아빠, 엄마!
짜잔! 오늘의 이야기에 몇 가지 공룡들이 나왔을까요? 엘리랑 같이 하나하나 만나보기로 해요.
티라노사우루스, 헤노미크누스, 텔로사우루스, 카르노사우루스.
와, 정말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오늘 만나본 거예요? 차근차근 책을 살펴보면서 이 친구들을 전부 다 찾아봐야겠어요. 우리보다 훨씬 오래전에 지구에 살던 친구들을 만나보니 어때요? 정말 신기하죠? 궁금한 공룡들을 하나하나 펜으로 눌러보며 공룡의 이름과 특징을 생각해보면 더 재밌을 거예요. 그럼 엘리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